천구백삼십삼 년 스위스의 천문학자 프리츠 츠비키는 거대한 은하들의 집단 코마 클러스터를 연구하고 있었다. 그런데 무언가 이상했다. 은하들이 너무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다. 중력 법칙대로라면 이렇게 빠르게 회전하는 은하들은 사방으로 튕겨나가야만 했다. 그런데도 그들은 마치 무언가에 붙잡혀 있는 것처럼 은하단 내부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었다. 츠비키는 생각했다. 무언가가 은하들을 끌어당기고 있다. 하지만 아무리 망원경을 들여다봐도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볼 수 없는 어떤 질량이 존재하는 것이 아닐까? 츠비키는 이 미스터리한 존재를 독일어로 Dunkle Materie, 암흑물질이라 불렀다. 그의 주장은 크게 주목받지 못했다. 그로부터 사십 년이 흐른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의 천문학자 베라 루빈은 나선 은하의 회전 속도를 연구하고 있었다. 일반적으로 태양계처럼 중심에 질량이 몰려 있다면 멀리 떨어진 별일수록 회전 속도가 느려져야 한다. 하지만 루빈의 관측 결과는 달랐다. 은하의 바깥쪽에 있는 별들이 중심부의 별들과 거의 같은 속도로 회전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는 보이지 않는 엄청난 질량이 은하 전체를 감싸고 있어야만 가능한 현상이었다. 과학자들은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었다. 우리가 볼 수 없지만 저 어둠 속에 무언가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묻혀버렸던 츠비키의 주장은 과학계에서 다시 주목받게 되었다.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강력한 중력은 주변 공간을 휘게 만들고 그에 따라 빛의 경로도 휘어진다. 바로 중력 렌즈 효과다. 츠비키는 암흑물질이 은하단을 감싸고 있다면 그곳에서 중력 렌즈 효과가 나타날 것이라 예측했다. 하지만 그의 생애에는 관측되지 않았다. 그러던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의 천문학자 데니스 월시 연구팀은 이 기묘한 현상을 처음으로 발견했다. 그들은 퀘이사를 관측하고 있었다. 퀘이사는 블랙홀을 품고 있는 우주에서 가장 밝은 천체 중 하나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퀘이사가 마치 두 개처럼 보였던 것이다. 하지만 분석 결과 퀘이사는 사실 하나였다. 퀘이사의 빛이 지구와 퀘이사 사이에 있는 거대한 은하를 지나면서 중력에 의해 휘어진 것이다. 자연적으로 관측한 최초의 중력 렌즈 효과였다. 이 현상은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을 입증했을 뿐 아니라 암흑물질이 없다면 이 정도의 빛 왜곡이 설명되지 않는다는 점을 통해 암흑물질의 존재를 간접적으로 밝혀냈다. 이후 수천 개의 중력 렌즈 현상이 발견되며 암흑물질의 존재는 점점 더 확실해졌다. 과학자들은 생각했다. 암흑물질이 개별 은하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주 전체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천문학자들은 수십만 개의 은하 위치를 측정하며 우주의 쓰리디 지도를 제작하기 시작했다. 그 결과 은하들은 단순히 흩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거대한 거미줄 같은 구조를 이루고 있었다. 이를 우주의 거대 구조라고 부른다. 암흑물질은 보통 물질보다 잘 뭉치는 성질이 있다. 이것이 중력의 중심이 되어 물질을 끌어당기면서 거대한 필라멘트 구조를 형성한다. 반면 암흑물질이 적은 곳에서는 중력이 약하기 때문에 물질이 모이지 못하고 거대한 빈 공간, void가 형성된다. 즉 우주 전체가 암흑물질이 만든 보이지 않는 골격 위에 필라멘트와 void들이 연결되어 거대한 구조를 형성하게 된 것이다. 과학자들은 이천삼 년 나사의 더블유맨 미션, 이천십삼 년 이에스에이의 플랑크 미션을 통해 우주의 물질과 에너지를 정밀 측정한 결과 우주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물질은 단 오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밝혀냈다. 그렇다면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우리는 빛으로 세상을 인식하는 존재다. 하지만 암흑물질은 빛과 전혀 상호작용하지 않는다. 우리가 알고 있는 전자기파와도 전혀 반응하지 않는다. 그렇기에 우리는 그것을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다. 하지만 그것들은 분명 영향을 주고 있다. 중력이, 힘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암흑물질에 대해 수많은 가설들이 제시되어 왔다. 일반 물질과 거의 반응하지 않지만 중력과는 상호작용하는 입자인 윔프, 강한 자기장 속에서 빛으로 변환될 가능성이 있는 초경량 입자인 액시온, 일반 중성미자보다 무겁고 중력하고만 상호작용할 것이라 예상되는 비활성 중성미자, 각국의 연구기관들이 다양한 검출 실험을 진행 중이지만 검출하는 데는 성공하지 못했다. 심지어 우리가 보지 못하는 구십오 퍼센트가 모두 암흑물질인 것도 아니다. 과학자들에 따르면 암흑물질은 전체 우주의 이십칠 퍼센트, 나머지 육십팔 퍼센트는 암흑에너지라 추정하고 있다. 이마저도 우주의 팽창이 시간이 갈수록 빨라지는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도입된 또 다른 미지의 존재다. 즉 우리는 우리가 보고 있는 오 퍼센트도 다 이해하지 못했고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그림자조차 찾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텅 비어 있다고 생각했던 우주는 어쩌면 꽉 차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우리는 우주 한귀퉁이에서 그것들을 보지도 느끼지도 못한 채 그저 그것들과 함께 존재하고 있다. 마치 우주가 우리에게 그것을 허락하지 않은 것처럼 그것까지는 알 필요 없다는 듯이 말이다. 그러나 우리는 언제나 답을 찾아왔다. 그곳에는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 보이지 않아도 분명 존재하기 때문이다.